언박싱이야, 언박싱?
뭘 사신 거예요?
아주 그냥 존나 맞았어요, 일단.
어?
일단 존나 한 대 맞았고.
어.
뭘 산 거냐면 내가 안경을 샀어.
어.
안경 확대경 외눈 타입 1.
왜 사신 거예요?
나 작업할 때
네.
안 보이니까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보려고 샀지.
네. 음.
예.
<laughs>
짠. 짠. 아, 씨발, 박스.
너무 찌부돼 있는데?
오.
존나 씨발 개싸구려 같이 생겼다.
이게 뭐야?
짠. 이걸 끼면 이렇게 <laughs> 병신같게 생겼어.
오.
어,
간지나네. 얼마에 사셨는데요?
얼마 안 비싸던데?
얼만데?
아, 근데 이거 끼면 개추할 것 같긴 하다.
어, 어, 살짝.
오. 존나 전문적이어 보인다. 미치광이 사이코패스 박사.
미광바.
어. 존나 이상한 것만 만들 것 같아. <laughs> 어씨.
어, 신기하네.
자, 이렇게 생겼어.
오.
그리고 얘를 내리면
오.
세상 아무것도 안 보여.
예, 여기, 나 저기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진짜, 씨. <laughs> 아저씨, 그걸로 뭐 만들려고요?
조용히 해봐. 아니, 잠깐만, 이거 좀. 오, 이야.
왜? <laughs>
<laughs> 이야, 존나 잘 보인다. <laughs> 야, 이거 내 손가락 안에 뭐가.
어, 진짜요?
아, 진짜? 와, 나도 해볼래, 나도 해볼래.
이야.
얼마짜리라고 이거?
이게, 야, 거의 미세 현미경 수준이네.
아, 진짜?
야, 내 손톱에 지금 스크래치가 얼마나 있는지 볼 수가 있어.
어.
우와,
저 개 신기해.
와, 나도 봐볼래.
기다려봐. 오, 색소가 이렇게 먹었구나. 아, 개더러워, 씨발. 지문에 때 낀 게 보여.
<laughs> 그 정도야?
진짜로?
아, 나 봐볼래.
와우.
빨리 줘봐.
잠깐만, 잠깐만.
궁금해.
이게 여기에 또 하나의 기능이 있어.
뭔데?
그래서 짠!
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, 간지 좋대. 뭐야?
얼마라고 이거?
야, 미쳤다.
와우, 더 잘 보여.
<laughs>
씨부레. 와우, 야, 이거 의사들이 끼는 게 진짜 존나 좋구나.
의사들 끼는 거야? 어, 그거 얼만데요?
와, 이거 8,900원.
8,900원?
뭐야?
야, 존나 싸다. 개 비싸 보이는데?
야, 내 세포가 보여.
세포가 보인다고?
뭐가 보인다고?
뭔 개소리야.
내가 오늘 여기에 상처가 났거든?
<laughs> 어.
상처가 난 부분이 아물어지는 게 보이네.
음. 아, 진짜?
와, 여기 걔 있는데?
뭐.
앤트맨?
<laughs> 아, 존나 무서워. 뭐 있다고? 야, 이거, 야, 뭐 하나도 안 보이는데, 나?
야, 걔 씨발 미친놈이.
나 하나도 안 보여.
아, 그게 조금 더 손을 가까이 대야 돼.
어?
좀 더 가까이.
초점을.
어!
초점 맞춰. 보이지?
오!
보이지? 존나 보이지?
오! 오. 와, 야, 이렇게까지, 야, 이거는 우리가 쓸 게 아니라 그 막 시계 만드시는 분이 써야 되는 것 같은데?
근데 그게 조절이 좀 돼야 될 것 같아. 내가 좀 쓰기에는. 존나 잘 보이지?
오, 야, 야, 개오진다. 손금 한번 봐보겠습니다. 우와! <laughs> 어, 뭐야. 경부간선 도는데? 뭐야. 어, 뭐, 야, 존나, 나 이거 먼지 개 많은데, 손에? 나 방금 닦고 왔는데?
진짜 손에 먼지가 보인다.
오, 개쩐다. 비주얼 쌀발하다. 아, 존나 가까이 대야 돼. 개 가까이 대야 돼. 응. 뭐? <laughs> 다 반응 똑같아. 야, 이거 상자하면 존나 웃기구나. 아, 개웃기네. 왜 울어 갑자기?
응?
어, 아니.
이야, 이거 거의 그거 있잖아. 우리 어릴 때 이렇게 놀았던 거 있잖아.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.
만화경.
만안경?
어, 만화경 괜찮다.
글자를 한번 봐볼까?
가게 이름 승이라.
만화경?
어, 만화경 죽인다.
와, 이거 썸네일이다.
짠.
진짜 존나 쌀벌하다. 웃어봐. <laughs> 작업이 되나? 뭐가 보여? 그러고 작업을 하시겠다?
이야. 야, 이거 관찰력이다, 야. 야, 여기 반짝이가 있었네.
이거 유광으로 했구나 이번에.
어, 이야.
아, 감탄용이었어? 작업용이 아니라?
이야, 이 나무 존나 이쁘다.
<laughs> 이러고 뭘 작업해, 이씨.
잠깐만.
미친 새끼 아니야.
우와.
야, 결이 다 보여. 나무에 미친 남자. 이거 봐봐, 이거. 자, 이거.
이야.
죽여? 맞다. 이거 봐봐, 이거.
오. 와.
장난 아니야?
야, 이거 세상이야. 잠깐만, 물 한 번만 봐.
물? 아니, 물은 별거 없겠지. 그냥 물이겠지.
뭐야, 이거.
어, 존나 무서워, 생긴 거. 나 돌 봐볼래.
빛을 보면.
아이씨. 우와, 대박이다. 야, 보는 맛이 있네.
근데 재밌지? 보는 맛이 있어. 그 맛 빼고는 없어.
어. <laughs> 어, 무지 달다, 야. 야, 여기 사이에 껴있는 모래까지 다 보여.
예쁘다.
돈 봐봐, 돈.
아, 이게 돈이야? 오!
왜?
오! 아, 이거 그거 하는 것 같아.
뭐?
위조 지폐 감별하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이거 어때?
여기 지폐 계좌 보여. 여기 안에 숫자 이런 거.
숫자도 있다고?
숫자가 어디 있어?
숫자가 적혀 있는데?
어디에?
여기 이 부분에.
어, 진짜? 오, 거기에 숫자가 적혀 있다고? 봐봐. 우와!
001 막 01.
야, 이거 위조 못하겠다. 야,
그니까.
존나 신기해, 봐봐. 뭐, 거기 숫자 적혀 있는 데가 있어. 거기서도 보여?
이렇게 보니까 안 보인다.
안 보여? 어, 존나 신기하네.
어디에 숫자가 적혀 있더라?
보면은 나 어이없게 숫자 적힌 데가 있어.
<gasps> 야, 미쳤다.
존나 신기하지? <laughs>
그니까.
야, 이게,
육안으로 안 보이네.
이야, 대한민국 대단한데. 여기다 숫자를 넣을 생각을 했어.
야, 너는 그거 위조 하느냐 같은데? <laughs> 너는 감별하는 게 아니라 이거 <laughs>
방금 만든 거 확인하는 거야.
아, 잘 만들었네.
위조하는 놈 같은데?
야, 이번에 잘 만들어졌다.
괜찮아 이번에?
어, 뱅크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잘 만들었.
<laughs> 쓸 수 있겠어?
야, 이거 누가 했니?
어, 괜찮아?
막 이렇게 보다가 막, 씨, 야, 이거 원래 보이는 거냐? 일단 이걸로 작업은 못하고.
그래, 못 쓴다니까 그걸로.
오, 야, 와우. 이야. 누가 여기다가 모내기를 했구만. 볼래?
죽이네. 아니야. 너 보는 게 더 재밌어. <laughs>
내가 보는 게 재밌어.
네 반응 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
내 눈깔로 보이지 않는 게 있을 거 아니야?
사랑? 뭐? <laughs>
사람 눈 보면 되게 징그럽고.
야, 너 일로 와봐.
저.
너 일로 와봐. 순이야, 일로 와봐.
아, 사람 눈을 본다고? 와, 지리겠다.
아, 너무 가까운데?
거의 키스인데?
아, 그러니까 오반데?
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가만히 있어봐.
야, 쟤 눈부시잖아.
눈 똑바로 떠봐. 아, 눈부시냐?
아, 괜찮은데?
잠깐만.
괜찮아?
네.
오야, 씨.
눈이 어딨어? 잠깐만. 어.
거의 키스 직전.
야, 잠깐만, 눈 떠봐, 눈.
손 좀 치워봐.
와우!
지려?
야, 야, 씨발, 진짜 그거 보인다.
아, 뭔가 그림 이상한데?
아, 우와.
우주가 보임.
우와.
일로 와봐, 나 공방 하나 더 있어.
이제 팬티 벗으면 돼.
너 두피.
바지 벗어.
두피 깨끗해요.
오, 야.
아, 왜 깨끗해?
와우, 야, 야, 너 깨끗하다.
비듬 없어? 내 것도 봐봐, 내 거. 나랑 제 거랑 비교해봐.
두피 관리사.
어, 내 거 비교해봐.
감별사.
어. 나 깨끗한가 봐줘.
잠깐만.
야, 괜히 재밌으려고 진짜 더럽다고 하지 말고.
아니야, 깨끗해.
아, 깨끗해?
어.
이 봐봐, 이.
이빨?
이.
오야, 이야, 야, 좋겠다.
똑같아? 왜? 더러워?
야, 근데 너 치석 없다잉.
아, 없어? 나, 너 해봐.
어.
너 이 새끼 있을 것 같아.
아, 없어, 없어.
<laughs> 봐봐.
하지 마. 하지 마,
봐봐.
하지 마!
봐봐. 이 새끼 있어, 내가 봤을 때. 오, 생각보다 깨끗하신데요, 고객님?
응,
아, 칫솔질 잘하시나봐요.
응, 응,
아, 충치 몇 개 있으시네. 이거 한번 레진을 한번 해드려?
응,
저기 레진 있는데. 어, 야, 치석 있다.
응,
노랗게. 이거 니코틴 아니야?
응,
어이씨, 이제 닦으세요.
응.
음.
개 떨렸네. 이파승 이빨 안 닦냐? 괜찮네.